안녕하세요, 여러분. 예인 안녕. 안녕. 리너스 안녕. 다들 잠을 안 자고 있네요. 다들 안 자고 뭐하나? 지금 벌써 시간이 열두 시가 다 돼가는데. 응? 다들 안 자고 뭐해요? 공포의 체리 몰딩입니다. 근데 맞아요. 제가 이사를 했는데 생각보다 체리 몰딩 집이 저는 되게 좀 만족스럽게 지내고 있어요. 난 특히 격자무늬라고 해야 하나요? 이 문이 은근 마음에 들어가지고 일부러 커튼이나 그런 거를 안 차고 그냥 뒀어요. 그냥 나름대로 저 격자무늬가 마음에 들어서 그냥 뒀습니다. 저 보려고 앉았다고요? 제가 오늘 킬 줄 어떻게 알고 안 자고 있었어요? 라이브 방송할 것 같아서 안 자고 기다렸지. 다들 말씀을 참 예쁘게 하시네요. 이사했구나. 고생했네. 네, 이사했습니다. 근데 아직 집이 완벽하게 그렇게 뭔가 정리가 되진 않은 것 같아요. 맵스 화보 너무 예뻐요. 감사합니다. 이삿날엔 짜장면인데 뭐 먹었어요? 이삿날에? 이삿날에 뭐 먹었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짜장면은 안 먹었어요. 확실히 짜장면은 안 먹은 것 같아요.
언니, 노래 추천 부탁해도 될까? 응. 저는 요즘에 뭔가 댄스곡을 많이 듣고 있지만 댄스곡 못지않게 많이 듣고 있는 노래는 이제 샘킴님의 향기라는 노래를 굉장히 자주 듣고 있습니다. 팬미팅까지 언제 기다리지? 그쵸. 사월 이일에 팬미팅을 합니다. 제가 사월 이일에 팬미팅을 하는데 다들 보러 와주기로 했으니까 지금 칠백오십일 명, 칠백사십육 명 들어와 계시는데 이 들어와 있는 숫자만큼 들어오, 한 사람당 한 장씩 티켓 사서 오시면은 꽉 차겠군요. 여러분 팬미팅 많이 놀러와 주세요. 얼굴이 진짜 주먹만 하네. 근데 얼굴이 주먹만 한지 안 주먹만 한지 어떻게 알아요? 지금 제 진짜 얼굴밖에 안 보이는데. 아직 시작 안 했어요, 티켓팅. 배고플 땐 이 노래를 초콜릿처럼 꺼내 먹어요. 팬싸에서 봤어요. 안녕 from Taiwan. Hi. 다들 지금 오늘이 가기까지 사십, 이십여 분 남았는데 다들 어떤 하루를 보내셨나요? 저는 최근에 다들 아시다시피 제가 격리를 했잖아요. 그래서 격리를 하면서 이제 집 정리도 하고 그 넷플릭스도 보고 음, 굉장히 쉬는 시간을 잘 보냈습니다. 샐러드도 만들어 먹고 저도 사전투표도 했고, 그리고 오늘은 이제 뭐 의자, 뭐 러그, 가장 유명한 제품이 러그인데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이제 그 러그가 예쁜 브랜드 행사를 다녀왔어요. 근데 실제로 보니까 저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되게 신이 나가지고 구경을 했는데, 구경하면서 이제 찍었던 사진들도 나중에 꼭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음. 스토리에 올린 거 세이투시 맞아요. 거기 이제 매장 다녀왔는데 스토어 아, 너무 너무 예쁘게 우리 집도 그렇게 꾸몄으면 좋겠다 싶었는데, 저는 진짜 인테리어를 정말 제가 감각이 많이 떨어진다라는 생각이 이제 드는 요즘이었는데, 이제 그런데 가서 그거 보니까 되게 재밌었습니다. 여러분도 나중에 놀러, 놀러 가는 김에 이제 구경하고 오시면 되게 재밌으실 것 같아요. 언니 퍼스널 컬러 뭐예요? 안 해봐서 모르겠어요. 명훈 누나 곧 인스타 라이브 방송 한다는데 진짜? 명훈 언니 들어와서 잠깐 같이 하면 좋겠다. 예인님 노래 잘 듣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노래가 나온 지도 벌써 한 달이 흘러가고 있는 것 같은데 계속 자주 많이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플러스 and 마이너스 많이 들어주세요. 노래가 좋다. 감사합니다. 보고 싶어 후행. 나도 보고 싶어. 그니까 꼭 팬미팅 놀러와. 열심히 준비할 거니까 꼭 팬미팅에 놀러오세요, 여러분.
팬미팅에서 라이브로 Plus and Minus 들을 수 있을까? 들을 수 있을까요? 만약에 부른다면은 완곡을 부르겠죠? 제가 아직 한 번도 완곡을 부른 적은 없는데 완곡을 제가 부를까요? 궁금하시다면 팬미팅에 놀러오세요. 사월 이일입니다, 여러분. 언니, 오늘 섹시를 장착하셨네요. 도대체 어디에 장착했죠, 제가? <laughs> 엄마의 핸드폰 떨어뜨릴 뻔했어. 프렌마 안무 버전 볼 수 있으려나? 안무 버전? 글쎄요, 안무 버전은 없을 것 같은데. 근데 다른 많은 것들이 준비될 것 같습니다. 뭐 제가 춤을 출 수도 있고 노래를 부를 수도 있고 게임도 할 수도 있고 뭐 엠씨가 누구일지도 모르고 게스트가 누구일지도 모르고 뭔가 상상하지 못한 것들을 준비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팬미팅에서 뭐 할지 계획 다 나왔어요. 거진 다 나왔습니다. 아, 라이브 방송 취소할 뻔했다. 잘못 눌러서. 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벌써부터 기대 중. 예인아, 단발할 생각 없어? 단발할 생각은 진짜 많아. 근데 못하고 있죠. 특별 초대 가수 있을 듯. 어마어마한 분들이 기다리고 계십니다, 여러분. 체리 몰딩 생각보다 이쁜데요. 그치? 생각보다 이쁘지? 나중에 집도 보여줄게요. 귀걸이?
진주입니다. 언니 최애곡 한 소절만 불러줄 수 있어? 가사가 부르라니까 생각이 안 나네. 여러분, 시간이 늦었기 때문에 이제 인사하고 씻고 잡시다. 다들 잘 자. 다들 잘 자고 또 라이브 방송 키겠습니다. 브이앱도 하겠습니다. 안녕. 바이 바이 바이. 잘 자.